안녕하세요. 정엘의 가업승계 연구소 박시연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족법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대표님들께 다양한 방법으로 가족법인에 대한 컨설팅을 해드렸는데요. 이번에 칠월 이십오일에 세법 개정안이 발표되면서 앞으로 이 가족법인을 활용해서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축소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급하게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어떤 부분이 변화가 되는지, 그리고 개정 전에, 이제 내년 개정 예정인데요. 내년 개정 전에 대표님들께서 어떤 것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반드시 챙겨야 되는지 어, 끝까지 들어주시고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가족법인 중에서 개정되는 부분이 자본거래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자본거래가 어, 올해가 지나면 내년부터는 불가능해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차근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올해가 마지막 기회니까 반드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일단 가족법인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대표님들께서 왜 반드시 가족법인을 통해서 증여를 해야 되는지 의문이 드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법인이 아닌 개인으로 대표님께서 자녀분에게 지분을 증여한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께서 자녀에게 이십 퍼센트의 지분을 증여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이 증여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당연히 증여세가 과세가 되겠죠. 증여세가 과세가 되고 대표님은 지분을 증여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배당을 하고 싶어지실 겁니다. 네. 근데 많은 대표님들이 보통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나는 배당을 받아봤자 세금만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현금이 자꾸 쌓이면 이거에 대해서 또 증여를 고민을 해야 되니까 배당 필요 없다. 그냥 자녀에게 좀 몰아주고 싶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대표님이 팔십 퍼센트, 자녀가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팔천 원, 이천 원 이렇게 배당을 받아가셔야 되는데, 실제 만 원을 배당한다 했을 때 그냥 만 원을 전부 다 자녀에게 하고 싶어 하시죠. 그래서 만 원을 배당했다. 그렇게 되면 이 팔천 원이 바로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초과배당, 차등배당이 됩니다. 예전에는, 어, 이 초과배당, 차등배당을 활용해서, 어, 많이 절세 구조를 짜기도 했어요. 그때는 실제로 절세 포인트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개정이 되고 나서는 실제 배당에 대해서는 배당소득세가 과세가 되고, 그리고 팔천 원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과세되게 됩니다. 네.
근데 물론 이 이중과세에 대해서, 지금 이중과세죠. 이중과세에 대해서 어, 조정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조정 방식이 불완전한 방식이에요. 완전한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세부담이 너무 크게 늘어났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초과 배당을 이용해서 어, 자녀에게 좀 증여를 한다. 그리고 자녀에게 배당을 좀 많이 지급을 한다. 이것은 절세 효과가 전혀 없다. 네, 그래서 어, 대표님이 개인적으로 지분을 증여하고 배당을 하는 방식은 과도한 세금 때문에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음, 그렇게 과도한 세금이 나온다고 하면 법인에게 증여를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녀에게 직접 증여를 하면 증여세가 나오고 초과 배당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법인에게 지분을 증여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녀를 주주로 하는 법인을 설립하시겠죠. 이게 바로 이제 특정 법인이 됩니다. 특정 법인이 자녀 법인 그리고 가족법인 다 같은 말이에요. 우리가 쓰는 같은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특정 법인이라고 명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특정 법인을 활용해서 어, 절세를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기 전에 규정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법인이란 지배주주와 그 친족이 직접 또는 간접으로 보유하는 주식 보유비율이 백분의 삼십 이상인 법인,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간단히 말해서 뭐냐면 그냥 자녀, 자녀가 주주로 있는 법인, 그게 특정 법인이 되는 거예요. 자녀 법인이죠. 그러면 대표님이 자녀 법인과 어떤 거래를 했을 때 증여로 보냐, 요게 이제 밑에 나와 있어요. 요거 한번 같이 보실게요. 특정 법인이 특수관계인과 특정 거래를 한 경우에 거래한 날을 증여일로 해서 주식 보유 비율을 곱하여 계산한 금액이 일억 원 이상이면 증여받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도 한번 쉽게 말을 바꿔볼게요. 대표님이 자녀법인하고 거래를, 해, 거래를 해서 그 거래로 인해서 주주인 자녀가 각 일억 이상 이익을 보게 되면 이건 증여로 보겠다, 이거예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자녀별로, 자녀별로 일억이 넘지 않으면 괜찮다. 그리고 어, 어떤 거래냐, 요거에 대해서도 열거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같이 보실게요. 재산 또는 용역을 무상으로 제공받는 것, 그리고 현저히 낮은 대가, 그리고 현저히 높은 대가로 받는 것, 그리고 채무를 면제해 주는 것, 금전을 무상 또는 낮은 이자율로 대여해 주는 것, 이렇게 있는데 일 번하고 오 번은 특히나 더 의미가 있어요. 같이 보시면 재산 또는 용역을 무상으로 제공받는 거, 이거 뭔가요? 이거 증여예요. 증여인데 각 자녀당 일억만 넘지 않으면 된다. 네, 바꿔 말하면 이거죠. 그리고 오 번 같은 경우는 금전을 무상 또는 낮은 이자로 대여한다라는 것은 어, 세법에서 말하는 적정 이자율이 사 점 육 퍼센트예요. 근데 이 이자를 안 받고 이자를 안 받는 이익이 일억이 넘으려면, 그러니까 이자가 일억이 넘으려면 원금이 얼마가 돼야 될까요? 거의 이십억이 넘어요. 그러면 대표님께서 자녀법인에 이십억을 빌려주고 자녀가 그걸 부동산을 산다든지 그리고 투자를 한다든지 막, 음, 얼마든지 활용을 하실 수 있겠죠. 이거는 굉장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혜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활용해서 일억 미만으로 증여를 한다거나 그리고 대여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이 열거된, 어, 거래 종류에 자본거래는 없어요. 자본거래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본거래가 포함되어 있지 않, 않다는 것은 우리가 감자나 증자를 활용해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이것으로 어떻게 절세를 할 수 있는지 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본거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근데 안타깝게도 개정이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본거래 부분입니다. 이게 이제 내년부터는 어려워지세요. 올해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어, 개정 예정인 부분이 이겁니다. 자본거래를 통한 이익 분여에 대해서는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열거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자본거래를 할 수가 있었는데 감자나 증자를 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어려워졌다. 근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적용이 되니까 우리에게는 오 개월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오 개월. 근데 이, 요걸 진행을 하시려고 하면 한 일, 이 개월은 걸리세요. 그럼 우리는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일억 미만으로 하면 증여세 과세 없는 거 알겠고, 자본거래도 아직까지는 과세하지 않는 거 알겠다. 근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숫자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법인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주식 가치가 십만 원, 액면가가 만 원, 발행주식수 십만 주, 그러니까 십만 원짜리 십만 주니까 기업 가치는 백억이겠죠. 근데 기업 가치가 백억인 A법인의 대표님이 백 퍼센트 주주예요. 그런데 자녀법인, 자녀법인이죠. 자녀법인의 사 퍼센트를 증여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기업가치 백억이죠. 사 퍼센트 증여하면 얼마인가요? 사억이에요. B법인이 사억을 증여를 받게 되죠. 그러면 이것은 공짜로 얻은 소득이다. 공짜 이익이다. 라고 해서 법인세가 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법인세를 납부를 하고 증여를 받았죠. 그러면 이 각 주주들에게도 증여세가 과세가 될까요? 한번 볼게요. 백억에 사 퍼센트, 사억이었죠. 사억에서 법인세를 내고 나면 법인세가 대략 사억에 대해서 삼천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사억에서 삼천을 뺀 금액이 이 네 명에게, 네 명에게 이득으로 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게 된 거, 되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이 주주들은 각각 같은 지분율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딱 봐도 사억에 사, 어, 일억은 안 되죠. 그러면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주명부에는 대표님 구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자녀 법인 사 퍼센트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 증여세 없이 사 퍼센트가 법인세를 납부하고 증여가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증여를 일단 했죠. 네, 증여를 하고 나서 우리가 아까 법 조문에서 살펴봤을 때 자본거래는 증여에 해당하는 거래에 포함되지 않는다 보셨죠? 우리는 그래서 자본거래가 이 증여세로 과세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가감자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설명의 편의상 여기서 대표님 지분 구십육 퍼센트 전체를 감자하는 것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실제 대표님께서 감자를 얼마나 어떻게 진행하실지는 반드시 상담을 통해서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대표님이 구만 육천 주를 구십육 퍼센트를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저가 감자해 보겠습니다. 자본금 감소라고 해서 자산 감소죠. 자, 자본 감소, 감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대표님이 구만 육천 주를 감자를 하게 되면 대표님은 감자 후에 주식수가 영이 돼요. 그러면 주식수가 영이 된다는 것은 구만 육천 주를 이제 감자를 하게 된다는 건데, 주식 가치는 현재 십만 원이에요. 그런데 십만 원에 구만 육천 주 하면 원래는 대표님이 구십육억을 받고 감자를 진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회사에서는 A법인은 구십육억을 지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대표님이 아, 나는 필요 없어. 난 만 원만 받, 액면가만 받을래. 만 원에 저가 감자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구십육억을 받아가야 되는데 구억 육천으로 감자가 진행이 되게 돼요. 그러면 이 회사 입장에서는 어떤 이득이 있을까요? 이 자녀법인은 어, 이 백억에서 구십육억을, 어, 구십육억만큼을 이제 대표님이 감자로 사용했어야 되는데 구억 육천만 나갔다. 그러면 이것에 대한 반사이익을 어, 나머지 주주인 자녀법인이 얻게 됩니다. 그럼 이것은 배당이나 다름이 없다 해서 B법인의 배당으로 법인세가 과세되게 됩니다. B법인은 법인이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것이 법인세로 과세가 되게 되죠. 그리고 그 법인의 주주인 이 주주에 대해서도 증여세가 과세가 되어야겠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본거래는 증여에 해당되지 않는다. 어, 증여의 규정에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증여세가 없게 돼요. 그래서 여-, 여기에서도 저가 감자에서도 법인세만 납부를 하고 증여세 없이 감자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결과를 한번 볼게요. 감자의 결과. 대표님은 영이 되고 자녀법인 사천 주만 남았기 때문에 지분율이 백 퍼센트가 됩니다. 저가 감자로 인해서, 증여 후 저가 감자로 인해서 지분 백 퍼센트가 자녀법인에 전부 넘어가게 됩니다. 만약 이 백억 가치의 지분을, 어, 증여나 상속으로 넘겼다고 가정했을 때 세금이 어마어마했겠죠.
그런데 이제 일억 미만 증여와 저가감자를 통해서 법인세 납부만으로 이렇게 백 퍼센트 지분을 자녀법인에게 넘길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설명의 편의상 백 퍼센트 지분 전부가 넘어간 것으로 가정을 했었죠. 그래서 자녀를 네 명으로 봤을 때는 사실 그 증여세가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는 그냥 직관적으로 현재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법인세가 이렇게 산정이 되고 이거에 대해서는 이십억 이상 절세가 가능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십억 이상 절세로 끝나느냐? 그게 아니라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 놓고 나면 추후에 A 법인의 주주는 백 퍼센트 B 법인이 됩니다. 그러면 배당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가 되었죠. 그래서 A 법인이 매년 배당을 하게 되는데요. 각 주주별 이익별 일억 미만 요걸 지켜서 만약에 배당을 하신다고 하면 일 년에 매년 사억씩 배당이 가능합니다. 근데 배당을 받았으니까 B 법인에는 법인세가 부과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법인세를 안 낼 수 있다. 어떤 것 때문이냐? 배당 소득에는 이중과세 조정이라는 것이 있어요. A 법인에서 이미 법인세를 납부하고 그 남은, 남은 금액으로 배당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또 법인세를 과세하면 같은 소득에 두 번 과세하는 게 되어서 이중과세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중과세를 조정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우리는 이미 법인세를 냈어요. 그리고 이 법인세를 낸 후의 금액이 모여서 이익잉여금을 구성하고 여기에서 배당을 지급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이중과세 문제가 있다 라고 해서 만약에 법인으로부터 개인이 배당을 받게 되면 개인 이중과세 조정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법인이 받게 되면 법인이 법인 이중과세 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어, 우리 또 법인세 이중과세 조정을 받을 수가 있을까? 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지분 비율이에요. 지분을 몇 프로 가지고 있냐. 우리는 감자를 통해서 사 퍼센트의 지분을 백 퍼센트로 만들어 놨죠. 그랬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은 법인세 이중과세 조정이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한번 볼게요. 법인세 과세 안 된다. 그리고 증여세도 각 주주별 이익이 일억 미만이기 때문에 과세가 안 된다. 그러면 매년 배당을 하시게 될 때 세금이 없게 될 수 있다. 네, 너무 파격적이죠. 그리고 지금 여긴 제가 네 명으로 예시를 들었는데 어, 여덟 명이신 대표님도 굉장히 많으세요.
자녀 둘에 뭐 배우자, 자녀, 배우자 그, 어, 자녀들의 손자, 네. 그렇게 해서 여덟 명, 어, 더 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면 매년 팔억씩 뭐 이렇게 배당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굉장히, 어, 좋은 혜택이다. 네. 그래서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우리가 자본거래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런 구조를 짤 수 있었던 이유는 감자로 인해서 지분율을 확 높일 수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자본거래가 지금 개정 예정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어, 삼 개월의 시간, <laughs> 네. 오 개월이지만, 음, 진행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니까 삼 개월의 시간이 있다. 네. 그래서, 어, 팔월, 구월, 시월에는 만약에, 어, 미리 구조를 짜고 싶은 대표님이 계시다면 반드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전체를, 뭐 백 퍼센트 전체를 자녀법인에게 옮기는 게 나는 아직 부담스럽다 하시는 대표님이시더라도 최소한 이십 퍼센트, 여기 보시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넘으면 이십 퍼센트 이상부터는 조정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도 반드시 한번 고려를 해보시자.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백 퍼센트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 회사의 사정에 맞게 주의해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실질과세를 염두를 해야 돼요. 이제 법조문을 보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해가 가실 거예요. 대표님과 그리고 자녀법인과 거래를 통해서 이익을 얻으면 여기에 열거된 이익이 각 주주별 그리고 각 이익별 일억 미만이면 과세하지 않겠다. 그리고 자본거래도 지금까지는 증여세가 없었지만 이제 개정됨으로써 생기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올해 안에 지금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아, 나는 그러면 지금 무슨 준비를 해야 될까? 우리 회사는 어, 이거에 적합한가? 이런 게 이제 고민되실 수 있어요. 고민되시는 대표님들 계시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네, 저희한테 말씀을 주시면 같이 고민을 해드리도록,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두 가지 그, 어, 각 주주 일억 미만 그리고 자본거래 이 두 가지 규정 때문에 이런 구조가 가능했었던 거예요. 근데 자본거래는 이제 개정, 개정을 앞두고 있고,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요 일억 미만 이것도 축소가 충분히 될 수 있다, 앞으로는. 네. 지금 이게 너무 좋잖아요. 너무 좋은 거예요, 사실. 어, 각, 각 일억이고, 어, 이익별로 일억이고, 주주별로 일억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여를 한다 그러면 이십억 이상을 대여를 할 수 있는 굉장한 혜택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추후에는 어, 축소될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이 좋은 규정이 이제는 음, 개정 예정에 있죠. 어, 그래서 제가 십 년 넘게 컨설팅을 진행을 해오면서 어, 수많은 개정을 봐왔어요. 음, 아시겠지만 어, 전통적으로 어, 국세청은 개정을 거듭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억 원도 이제 줄어들 수 있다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그 전에 이제 뭐 초과 배당이라든지 이제 배우자 증여 이익소각이라든지 예전에 뭐 직무발명 보상제도라든지 어, 수많은 개정들을 거듭해 왔는데, 어, 그동안에 봤던 그 어떤 개정보다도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마음이. 네. 그래서 어, 올해 꼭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의 이제 방향은 어떤가, 그걸 좀 말씀을 드리면, 당연히 자녀법인으로의 효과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물론 자녀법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가 감자나 고가 증여를 할 수 없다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엄청나게 축소 효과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주주별, 이익별 일억 이상 기준이 많이 낮아질 수 있다. 네. 오늘은 이제 주주별을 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 이익별에 대한 내용은 이제 추가적으로 또 제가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익별로 가게 되면 혜택이 굉장히 커져요. 근데 어디까지 범위를 볼 것이냐, 어디까지를 이제 어, 활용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어, 추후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성실법인. 소규모 성실법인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자녀법인이 소규모 성실법인에 해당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배당만을 하는, 배당만을 받는 회사라든지, 어, 임대만을 하는 회사라든지, 우리 자녀법인이 소규모 성실법인이 될 확률이 높은데, 이번에 소규모 성실법인의 법인세율이 개정으로 인해서 소폭 인상이 됐어요. 그래서 절세 효과는 감소될 수 있는데, 이걸 바꿔서 생각하시면 우리는 아까 저가 감자를 통해서 백 퍼센트 지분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렇게 되면 배당을 했을 때 배당에 대해서 법인세가 발생이 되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백 퍼센트 이중과세 조정이 되죠. 그러면 법인세 부담이 인상이 됐다고 하더라도 법인세 부담이 훨씬 절감될 수가 있다. 근데 이것은 자본거래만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올해 반드시 하셔야 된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법 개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국세청이 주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 대표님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안 좋은 그 주시가 아니고요. 이 법 개정이 된다는 것은 그만큼 절세 효과가 너무 좋다. 네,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이것을 활용해서 어떻게 절세를 해왔는지, 혹시 절차상에 하자는 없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들여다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 명확하고 그리고 적법한 절차를 거쳐서 진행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 이제 간단해 보이지만 어, 굉장히 깊은 상법적 지식과 세법적 지식을 필요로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소명, 나중에 국세청 소명하고 응대까지 가능한 전문 세무사와 반드시 상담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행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반드시 어, 마지막 효과를 어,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어, 가족법인에 대해서 음, 앞으로 변화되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추후에도 가족법인에 대한 내용을 조금 당분간은 올리려고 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음, 주주별 이익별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 그리고 자녀법인을 설립하고 싶은데 어, 어떤 유형으로 하면 좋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